이런 뚜둑을 높여 놓은 상태에서 뭐 물은 마음대로 대야지, 뚜둑이 낮은 상태에서 물을 대버리면 다 습해 입습니다. 습해. 안녕하십니까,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이 오월 육일 창녕의 마늘밭입니다. 자, 보시면은 제가 물을 좀 많이 댔는데 여기는 논재배 마늘입니다. 이렇게 뭐 그렇게 많이 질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마늘 보시면 뭐 현재 줄기는 삼 센티미터권 나오고요. 마늘 크기는 육 센티미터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. 자, 마늘밭이 참 좋네요. 푸르고 이렇게 보면 다른 마늘밭보다 뭐 완효성 비료를 사용하니까 어, 색깔도 푸르고 어, 그리고 꾸준한 방제를 하니까 이렇게 잎 색깔도 참 좋죠. 뭐 요렇게 낮은데 뭐 논에다가 물을 많이 대면 어 뭐 좀 많이 마늘이 좋, 안 좋지 않느냐라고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자, 그 비결은 바로 이 뚜둑 높이가 높습니다. 다른 농가에 비해서 훨씬 높아요. 이런 뚜둑을 높여 놓은 상태에서 뭐 물은 마음대로 대야지, 뚜둑이 낮은 상태에서 물을 대버리면 다 습해 입습니다. 습해. 그리고 이렇게 배수로, 어, 배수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이 흐르도록 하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. 뭐 현재 마늘종은 이렇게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이렇게 꺾이죠. 어, 요렇게 꺾일 때 마늘을 쫑을 제거해 주신 게 맞을 것 같고, 저는 이렇게 한번 꼴 겁니다. 현재 마늘 세력이 너무 셉니다. 어, 마늘 세력이 세다는 건 이렇게 찐녹색이 나오죠. 뭐 마늘밭 보시면 약간 누렇게 된 밭, 그런 밭은 세력이 약하기 때문에 마늘종이 나오자마자 바로 제거를 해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마늘밭 상황에 따라서 아, 마늘종 제거도 다르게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보시는 마늘밭은 뭐 세력이 좋고 뭐 병도 없기 때문에 유월이 넘어가야 어, 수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참 마늘밭 좋네요. 뭐 농사에서 기본이 이 배수라고 생각됩니다. 배수. 배수 라인만 따놓으면 창녕에도 그렇게 비가 왔는데도 어, 일부 조금 물이 고였죠. 고이고 마늘 이 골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뭐 이 정도는 돼야 그래도 뭐 건조를 했을 때 뭐 흔히 말하는 평당 팔 킬로그램 선, 구 킬로그램 선 됩니다.
뭐 제가 들었을 때 뭐 십 킬로그램 뭐 십이 킬로그램는 그거는 뭐 제가 볼 땐 그건 아니고요. 아, 그거는 아닌 것 같고, 아, 그렇습니다. 요렇게 요런 잡초가 있으면 진딧물을 불러옵니다. 그래서 요 놈을 제거를 해줍니다. 이렇게. 자, 뭐 마늘 두둑에 풀약을 살포했는데 깨끗하게 다 없어졌네요. 자, 지금 현재 뭐 마늘쫑을 제거하고도 뭐 꾸준한 방제를 해주시면 뭐 마늘 수확량을 보존할 수 있으니까 어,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마늘 좋네. 자, 이쪽은 일반 됐습니다. 아이고야, 하나 뽑고 심어놨더니 안 되는구나. 자, 뭐 마늘쫑을 제거 안 하셨다면 뭐 이렇게 마늘쫑을 이렇게 어, 꺾으셔서 제거를 해주신 게 맞을 것 같네요. 마늘쫑도 제가 재보니까 영 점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마늘쫑이. 어, 쫑이 커야 또 마늘이 크니까 어, 마늘쫑을 유심히 본 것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오월 육일 이렇게 마늘밭에 와서 어, 마늘도 지켜봤고요. 이제 마늘쫑을 제거하시고 뭐 비대제나 뭐 가리비로도 살포하시면 마늘 비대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렇게 마늘밭에 나와서 어, 농사 일기 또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